일월에서 삼월까지만 먹을 수 있는 봄동, 봄동 겉절이, 봄동 무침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으니까요. 지금부터 십오 분간 이렇게 굴려가면서 아주 맛 끝내줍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롱입니다. 네, 오늘은 입맛이 없어서 겉절이가 굉장히 당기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마트에 가봤습니다. 마트에 갔더니 겉절이 하면 보통 우리 이천 원, 삼천 원 윗돈 줘야 하는 알배기 많이 생각하시는데요. 혹시 알고 계세요? 제철이 일월에서 삼월인 봄동, 이 봄동은요 오늘 천구백 원에 구매해봤습니다. 네, 굉장히 크지요? 제 얼굴에 한 열 배 크기는 되는 것 같습니다. 양도 굉장히 많은데요. 네, 천구백 원에 구매해온 이 봄동은 정말 이때 아니면 먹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꼭 챙겨 드시고요. 이 봄동엔 베타카로틴, 칼슘, 칼륨 등이 많아서 이 빈혈 예방 그리고 혈관 건강에도 굉장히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겉절이 하면 많은 집들에서 참기름 넣는 집이 있고 안 넣는 집이 있어요. 왜냐면 식초가 들어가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 봄동 겉절이 하실 때만큼은 참기름 꼭 넣어주세요. 봄동과 참기름 궁합이 굉장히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가격도 착한 봄동, 이 봄동 왜 꼭 먹어야 할까요? 바로 배추 많은 품종 중에 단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봄동 구매하실 때는요, 속이 노랗고 색이 선명하고 싱싱한 봄동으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봄동 겉절이 천구백 원에 집에 있는 양념장으로 만들고요. 고추장 비벼 먹으면 정말 이만한 밥도둑 없습니다. 봄동 겉절이 맛있게 만드는 방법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자, 봄동은요 이렇게 손으로 한번 쥐어주세요. 그리고 이 밑동 쪽 있죠? 여기를 칼로 한번 잘라주세요. 자, 그러면 낱장으로 똑똑똑 떨어지고 또 중간 쪽에 또 이렇게 밑동이 또 살아 있어요. 그러면 이 부분도 또 잘라서 제거해 주시고요. 자, 봄동은 다른 배추 품종과는 다르게 보시다시피 옆으로 뻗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속 사이사이에 한 장 한 장 이물질이나 벌레 그리고 흙들이 많이 묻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장 한 장 깨끗이 씻어 준비해 주셔야 해요. 자, 이렇게 씻어준 봄동은요, 이제 겉절이 크기, 한 입 크기로 먹기 좋게 썰어줄 텐데, 자, 이렇게 반으로 가르고 써는 방법도 있고요. 또 사선으로 써는 방법도 있고요. 또 우리 배추 김장 겉절이 하듯이 칼로 사선으로 내려치는 방법도 있는데요. 봄동은 또 이렇게 썰고 나면 모양이 예쁘지 않게 나오기도 하거든요. 봄동은 이렇게 썰었을 때, 무쳤을 때 모양이 가장 예쁘더라고요. 칼을 사선으로 두시고요. 잎 쪽 한번 자르고 줄기를 또 반으로 한번 사선으로 잘라주면, 자, 어때요? 모양이 더 예쁘게 나오지요? 자, 이렇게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위험하지도 않고 썰기도 훨씬 편하고 손질도 더욱 쉽습니다.
물론 겹겹이로 썰으셔도 충분히 잘 썰리니까요. 이렇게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안쪽 노란 잎은 썰지 말고 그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볼 하나 준비해 주세요. 자, 봄동 겉절이, 봄동 무침 만드실 때 그냥 무치시는 분들 많으세요. 우리 알배추 겉절이 하듯이요. 하지만 봄동은 좀 얇기 때문에 이 아삭한 식감을 더 살려주기 위해선 이 방법으로 해서 먹는 게 가장 맛있습니다. 바로 볼 하나에 물 넉넉히 넣어주시고요. 소금 두 큰술 넣어주세요. 그리고 소금을 찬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꼭 주걱이나 국자를 이용해서 소금을 잘 녹여주시고요. 물의 양은 봄동이 잠길 정도의 물의 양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소금을 녹이면 소금물이 되고, 그리고 이렇게 주걱이 점점 미끌미끌해지는 느낌 드실 거예요. 그리고 물 색도 처음보단 다르게 좀 더 네, 하얀색을 띠고 있죠. 자, 이제는 손질한 봄동 모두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먹는 봄동 겉절이, 봄동 무침이 가장 맛있었어요. 자, 이제 소금물에 푹 담가 두시고요. 지금부터 십오 분간 소금물에 봄동을 절여줄 거예요. 십오 분이 지나면 소금물에 절여 놓았던 봄동을 옮겨 담아주세요. 자, 많은 분들이 가장 이제 고민하시는 부분일 것 같아요. 어떤 요리할 때는 소금에 절이고 나서는 물에 씻는 것이 있고 물에 씻지 않고 하는 것이 있죠. 자, 봄동은 이렇게 소금물에 절이고 나서 물에 씻을까요? 아니면 그냥 요리할까요? 네, 그냥 요리합니다. 물에 절대 씻지 마세요. 이대로 바로 양념 쳐서 버무리면 아주 꿀맛입니다. 자, 넓은 볼에 물기 빼준 봄동 모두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양념을 합니다. 고춧가루 세 큰술 넣어주세요. 자, 감칠맛을 올리기 위해서 참치액 두 큰술은 꼭 넣어주시고요. 자, 설탕 줄이고 맛을 더 올릴 수 있는 매실액 세 큰술, 식초 두 큰술 넣어주세요. 겉절이 할 때 설탕 많이 넣으시는데 매실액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설탕은 반 큰술만 가볍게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겉절이에 빠질 수 없는 다진 마늘 한 큰술 넣어주시면 이대로 버무려 주시는 거예요. 자, 봄동은 다른 품종과 다르게는 약간 뻣뻣해요. 그래서 주변이 지저분해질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좀 이렇게 넓은 볼에다가 하시면 주방을 좀 더 깨끗하게 또 맛있는 봄동 겉절이까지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 차 양념 버무림 해주시고 나면은요, 이제 또 마지막 이거를 꼭 넣어줘야겠죠. 바로 봄동과 궁합이 잘 어울린다고 말씀드린 참기름 한 큰술 넣어주세요. 그리고 가볍게 한번 버무려 주시는데요. 이 봄동은 거칠게 버무리게 되면 풋내가 나기 때문에 이렇게 굴려가면서 맛있게 무쳐주시고요. 이야, 아주 맛있겠죠? 끝으로 통깨 솔솔 뿌려주면 맛있는 봄동 겉절이 완성입니다. 따끈따끈한 밥에 고추장 반 큰술 그리고 봄동 겉절이 넣어서 비빔밥 해 먹으면은요, 봄동 비빔밥 아주 맛 끝내줍니다.
역시 봄동 겉절이, 봄동 비빔밥은요, 이 식초의 새콤함, 그리고 달큼함, 그리고 개운함, 그리고 참기름의 고소함까지 들어가서 이 비비고 있을 때조차 이 코에서 느껴지는 게 너무 막 현기증이 나요. 막 어지럽고 빨리 먹고 싶다 이런 느낌. 와, 천구백 원에 이렇게 맛있는 비빔밥 먹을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꼭꼭 해서 드세요. 음. 네, 이렇게 해서 봄동 무침, 봄동 겉절이에서 밥에 고추장 넣고 싹 해서 비벼 먹어봤는데요. 너무 맛있었습니다. 자, 봄동은 정말 사시사철 언제 어디서든 뭐 당근, 감자, 무처럼 만나볼 수 없습니다. 봄동은 딱 이때, 이맘때쯤 일월에서 삼월이 제철이니까요. 그리고 혈관 개선, 칼슘, 칼륨도 아주 듬뿍이니까 꼭꼭 챙겨 드셔야 합니다. 천구백 원으로 만드는 봄동 무침, 봄동 겉절이 꼭꼭 챙겨 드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릴게요. 저는 지금까지 요리왕 비룡이었습니다. 비룡!
난 요리가 좋아요. 너무 좋아서 요리왕이 될 거예요. 내 요리 먹은 사람들 모두 즐거워.